안녕하세요. 테크비트의 망상케이입니다. 이번에는 루나S의 몇 가지 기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나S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. 지문은 총 네 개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. 이 지문 센서를 활용하여 잠금 화면을 풀거나 홈화면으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카메라 앱의 동영상 촬영은 타임랩스를 지원하는데요. 이 설정에서 타임랩스 간격을 설정해 둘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타임랩스 버튼을 누르면 타임랩스 촬영이 진행됩니다. 실제로 촬영된 화면이 어떤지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? 루나S는 다양한 촬영 모드를 지원하는데요. 이 중에서 재미있는 모드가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포토 스탬프라는 기능인데요. 귀여운 캐릭터와 함께 날짜, 그리고 위치, 날씨까지 표기를 해주는데요. 인증샷을 남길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모드입니다. 음식 사진이나 꽃사진 등은 이 근접 촬영 모드를 활용하면 좋은데요. 직접 근접 촬영 모드로 촬영한 샘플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? 루나S의 스크린샷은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좀 다른데요. 여기 있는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면 여기 하단에 스크린샷 버튼이 있습니다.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 마지막에 봤던 화면이 스크린샷이 됩니다. 네, 루나S는 프라이빗 블라인드라는 기능도 있는데요. 이렇게 꾹 눌러주면 설정이 가능하고요. 화면 상단에서 세 손가락으로 아래로 쓸어 내리거나 퀵 세팅의 프라이빗 블라인드를 on하여 블라인드를 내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경 투명도는 원하는 만큼 설정이 가능하고요. 지금 백 퍼센트로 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지금까지 테크비트의 망상케이였습니다.